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인격이 우리에게 은혜를 제공하고 이해와 지혜를 부여하며 우리의 삶에 영적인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는 것을 감사히 여깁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격을 경험함으로써 우리의 믿음과 관계가 깊어지기를 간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샬롬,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은 성령의 인격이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은 우리를 돌보시고 이끌어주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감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은 단순히 추상적인 힘이나 에너지가 아닌 하나님 자신이 우리와 교류하시는 수단입니다. 성령은 우리와 대화하시고 우리를 깊이 이해하며 우리의 필요와 갈증을 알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개인적인 돌보심을 안겨주시는 하나님의 자로서 우리와 깊은 관계를 맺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조력자이며 우리를 도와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따르게 도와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허약한 믿음을 강화시키고 우리에게 지혜와 통찰력을 주시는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의 인격은 마태복음 삼 장 십육에서 십칠 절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는 순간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예수님 위에 임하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물에서 올라올 때 성령은 비둘기의 형상으로 나타나서 예수님 위에 임하였습니다. 이 이미지는 성령이 내려와 예수님과 교류하며 특별한 관계를 형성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성령이 비둘기로 나타나는 것은 부드럽고 순수한 형상으로 예수님과의 교감에서 성령의 섬세하고 깊은 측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나오는 음성은 아버지 하나님의 목소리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로써 성령이 부르는 자, 부르는 주체로서 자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성령은 그 자체로 마음속 깊이 뿌리내리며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데 참여하고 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성령은 비둘기 같은 형상으로 통, 형상을 통해 부드럽고 순수한 자아를 갖고 있으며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활동하는 분으로 나타납니다. 이는 우리가 성령과 교류함으로써 그분의 부드러움과 순수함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할 수 있는 큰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성경에서 우리는 창조의 순간부터 생명의 영이 존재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역사 속에서 그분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우리에게 생명과 풍성함, 새로운 희망을 선물하는 데에 있었습니다. 성경은 생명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면 우리를 살아있게 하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부여한다고 말합니다. 생명의 영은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의 깊은 표현이며 그 영광스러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고 있는 현대적인 경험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창조 행위를 표현하는 중요한 구절로 그중 우리에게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는 말은 다양한 시각에서 의미를 가지며 우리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 속에서 부여받은 행동 양식과 책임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며 그 모양대로 창조되었다는 주요 문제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받아 생명의 영을 갖게 되었음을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으며 그 형상을 통해 창조주로부터 주어진 특권과 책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며 생명의 영을 실현하는 여정에서 중요한 지침이며 강력한 도전과 동시에 큰 희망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며 함께 걸어가는 이 여정에서 우리는 창조주와의 관계에서 비롯된 책임감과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생명의 영이 단순히 숨이나 에너지가 아닌 에너지, 영적인 면에서도 우리와 교류하며 우리를 인도하는 하나님의 섭리로서 존재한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우리는 죄와 죽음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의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생명의 영은 우리가 하나님과 교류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따르는 데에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생명의 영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으며 이 선물을 받아들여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여정에 동참하고자 합니다. 비로소 우리는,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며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영을 통해 풍성한 생활과 영적 성장을 경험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죽을 몸도 살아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우리의 몸이 죄와 죽음에 속박되어 있음을 언급하면서 성령의 능력을 통해 우리의 몸이 부활하고 변화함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령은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에게 성령을 통해 부활의 희망과 생명을 주심을 의미합니다. 또한 바울은 그리스도와 성령이 하나의 실제로 그 관계에서 우리의 부활이 실현된다고 설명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과 그리스도의 특별한 영적 유대를 강조하며 그리스도와 성령이 함께 일하면서 우리의 몸을 부활과 새로운 생명으로 이끌어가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은 죄와 죽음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하지만 성령의 능력은 그 죽을 몸을 부활시키며 변화시킨다는 희망을 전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불멸의 생명을 약속하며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을 통해 이 희망과 변화를 경험할 것이라는 큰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성령이 오면 우리의 생명이 변화하고 회복된다는 기쁨과 소망을 가질 수 있음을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믿음과 삶에 큰 영감을 주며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살아가는 여정에서 빛과 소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하는 말씀은 창조주인 우주의 주인 우리 아버지 그리고 우리를 산란하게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손길로 우리를 만들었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육신으로 오셨습니다. 그동안 존경, 존경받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되살리기 위해 계시에 의지하시고 우리에게 희망과 새로운 삶을 선사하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히 역사적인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우리의 죄와 어둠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함께 살아가고자 자신을 우리에게 완전히 내어주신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어려움과 고통을 알고 우리 함께 울며 웃고 걸어가며 우리를 이해하고자 자신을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단순히 유쾌한 소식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과 이기적인 세상의 권력을 이기고 부활과 승천하신 생명의 주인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허무함과 쓸쓸함 그리고 불완전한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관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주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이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것은 우리가 부활의 힘을 통해 새로운 삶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힘을 경험하고 우리의 어두운 골짜기에서 새로운 희망의 빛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최고의 생명이십니다. 그분이 오셨고 부활하셨고 하늘에 승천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영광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위대한 존엄과 특별함을 그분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려고 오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약점과 결점 그리고 모든 제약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힘을 믿고 받아들여 새로운 삶을 찾아 나아가는 여정에 함께 해봅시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찾는 희망, 평안, 사랑은 이 세상에 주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찾는 희망은 완, 언제나 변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찾는 평안은 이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찾는 사랑은 우리를 어디서나 안전하게 감싸 안으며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떨쳐버립니다. 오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창조와 관련된 영원한 희망과 생명의 새로운 지평을 발견해 봅시다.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과 미래를 선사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찾을 수 있는 이 놀라운 특별함과 풍요로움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한영대는 훈련하라. 천국 복음 전파하라. 회복하라. 새 예루살렘 이룩하라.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성령이 우리에게로 내려 지혜와 지혜를 부여하시고 영적인 생명을 채워주셔서 큰 기쁨입니다. 성령의 인격이 우리의 믿음과 삶에 새로운 에너지와 열기를 불어넣어 주시기를 기대하며 늘 주님의 섭리를 따라 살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의 도를 버리고 헛된 꿈을 쫓던 우리들, 거짓과 교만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긍휼로 부끄러운 우리 삶을 덮어주소서. 우리의 소망, 우리의 구원 주께 간구합니다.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심한 고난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죽음과 같은 고통에서 주를 보게 하셨네.
수 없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으니 주 사랑에서 그 어느 누구도 끊을 수는 없으리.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